애교, 애교.
애교.
땡벌도 애교예요. 야, 자,
아, 잠깐만.
아, 진짜 오랜만에 당황했다.
진짜.
아, 애교에 되게 어색해.
오랜만에.
아, 그러면은 준큐 씨, 준큐 이렇게 합시다. 준규가 하고 지목을 한 명 해주세요.
네?
지목을 해서 해서 그 한 명만까지만 딱 애교를 보는 걸로.
지목? 지목? 네, 네. 아,
네네네.
아니 그게 아니라 본인 할 수 있는 애교 있잖아요.
많아요. 집에서 맨날 애교 부리면서 다니는데 뭐.
며칠 전에 그 중국 인터뷰할 때도 했었던 거 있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아니 그러니까 시킬 때나 좀 해, 시킬 때.
아, 그거 있잖아요, 쌍꼬미.
아 맞네 맞네 맞네.
요즘 마이걸들은 어떻다고요, 준규 씨? 자, 다음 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냥 지목 안 하고 죄송합니다. 지목 안 하고 가겠습니다.
새콤달콤.
어? 그러면은
네네.
이렇게 가성 내기도.
잠깐만요. 지금 여기서 2위 나왔잖아요. 관심 갖게 된 부분 노래인데 마이네임에 가장 어울리는 곡.
네. 네. 곡.
아, 둘.
하나.